안녕하세요, 혀기입니다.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시청자분들이 처음 보는 파스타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. 재료들이 많지 않아서 따라하기 쉽고 이십 대 제 친구들 뿐만 아니라 육십 대, 칠십 대이신 저희 부모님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파스타니까 꼭 해보세요.
우리 아들 최고다.
우선 마늘을 다져야 되는데요. 여기 보이는 마늘 끝은 식감을 위해 제거해주세요. 이후 편 썰어주시고 이렇게 잘라서 다지실 분은 마늘 끝이 자른 부위들을 잡아주기 때문에 다진 후 제거해주시면 됩니다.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마늘을 아주 잘게 다져주는 겁니다. 다진 마늘 준비가 끝나면 물 일 리터를 냄비에 넣고 맛소금을 한 작은술 넣어주세요. 맛소금은 소금과 엠에스지 비율이 구 대 일로 구성되어 있어서 면을 더욱 맛있게 해줍니다. 면은 면적이 넓어 소스가 잘 묻는 링귀니 면을 준비해주세요. 이렇게 비튼 뒤 넣으면 면 끝끼리 붙지 않게 해줄 수 있습니다. 면은 구 분간 익혀주세요. 팬은 약불에서 삼 분간 가열 후 이 분간 식혀서 팬에 어디는 익고 어디는 익지 않는 일이 발생하지 않게 예열을 꼭 해주세요. 이후 올리브유 세 큰술을 넣어주고 중약불에서 기름의 대류 현상으로 물결 무늬가 생기면 마늘을 투입해주세요. 마늘이 타지 않게 젓가락으로 틈틈이 저어주세요. 마늘이 타면은 쓴맛이 날 수 있어요. 마늘이 브라운색으로 변하면 약불로 해준 뒤 구 분간 익힌 면에 면수를 다섯 큰술 넣어주세요. 여기서 포인트는 물과 기름이 섞이는 유화 과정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기름보다 물이 더 많아야 됩니다. 이후 약불에서 면을 넣어준 뒤 꾸덕함을 만드는 만테카레를 해주세요. 약불에서 하는 이유는 기름과 물이 섞이는 유화 과정은 높은 열에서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. 치킨 스톡 한 작은술, 면수 한 큰술 넣어주고 파스타의 부드러운 식감을 선사해줄 계란물을 준비해서 넣어준 뒤 이제 불을 끄고 잔열로 익혀주세요. 바질 페스토와 버터는 풍미를 최대한 살려주기 위해서 맨 마지막에 넣어주세요. 파스타를 플레이팅할 때는 면을 넓게 해준 뒤 젓가락으로 가운데 부분을 짚고 돌려주면 멋지게 플레이팅할 수 있어요. 남은 토핑 올려주고 후추로 마무리해주면 여러분, 이 꾸덕함 느껴지시나요? 꾸덕함이 미쳤는데? 아, 뼈 맞겠는데? 음. 진짜 이 꾸덕함이 진짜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요. 면도 완전히 익었고요. 그리고 계란물이 마늘 입자 하나하나를 다 감싸서 되게 폭신폭신하고 담백해요. 아마 마늘이 들어갔다고 말 안 하면은 마늘이 들어간 줄 전혀 모를 거예요. 제가 장담합니다. Who made this? It's me.
얼마나 맛있으면은 저기 지금 산비둘기도 냄새 맡고 왔거든요. 산비둘기 어서 오고 넣어줄 파스타는 없다. 오. 아직 이 파스타의 이름을 못 지었거든요. 단순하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갈릭이랑 갈릭이랑 바질 페스토랑 에그가 들어가니까 바질 garlic egg 파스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뭔가 좀 간지가 안 나가지고 혹시 괜찮은 이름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 한 입입니다. 한 입에 먹어야 맛있는 거 아시죠? 음. 어...